한번 정리를 해줄 테니까. 자, 일 번, 어휘, 모르는 거 없게 정리. 이 번, 지문 하나씩 읽어서 해석 안 되는 거 없게 만들고, 그다음에 내용 정리. 내용 정리라는 건 주제 같은 거 자기가 적을 수 있어야 돼. 세 번째는 쌤이 해준 어법까지 정리해서 지문 하나를 온전히 자기 걸로 만든다. 온전히 자기 걸로 하나 만든 다음에 그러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거기서 자기가 비는 게 있을 거야. 그걸 채우면 돼. 한 지문씩 그렇게 채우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아까 쌤이 시작할 때도 말했지만 암기랑 숙제가 지금 시험 범위가 복잡하게 엮여있기 때문에 밀리기 시작하면 지가 뭘 했는지 뭘 아는지 정리가 안 돼요. 계속 나올 거라서 자료가. 그래서 나오는 자료는 그때그때 하고 쌤이랑 리뷰하고 치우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뭐 자기가 뭐가 뭔지도 몰라. 필요한 자료들만 남기고 문제 풀고 해치운 거는 빨리빨리 치워서 안 섞이게 해주세요. 자, 단어부터 정리 간다. 일단 얘부터 갈게요. 자, 이거 뭐냐? Assert. 발휘하다야. 발휘하다. 발휘하다. 어, 조심해야 될 거. 이건 사실 단어도 단어지만 이거 서술형도 좋아해, 쌤들이. Dose가 원래 약이에요, 약. Dose A with B 하면 A에게 B를 그 복용시키다, 복용시키다라는 말 좀 웃긴다. 어? 어, A에게 B를 할 때 복용하다니까 A에게 B를 주다 뭐 이런 거예요. A에게 B를 주다 뭐 이런 거. A에게 B를 주다 이런 거. 나 관리자 그 주은이 거 가렸는데 왜 엉망게 관리되는 거야? 자, 그 잠깐만. 야, 요거 다음 거 가겠습니다. 아래 거 가면은 이거 있어. Verbal. 언어, 언어의 이런 뜻이야. 언어의, 언어의. 그래서 단어도 이렇게 챙기고, 쌤이 안 해줘, 쌤이 지금 몇 개 골라서 해주긴 했는데, 자기가 모르는 단어 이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면 쌤한테 물어봐도 돼요, 그거는. 쌤이 알려줄게, 그런 건. 그런 거는 문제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잖아. 어, deliberately 무슨 뜻이야?
음,
어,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물론 아래 단어가 있는 지문들도 있는데 없는 지문들도 있으니까 우리 이거 이렇게 해보고요. 요것도 요거는 이게 단어가 나와 있잖아, 아래. 아래 나와 있고 이거는 뭐냐면 복종하는 이에요. 복종. 복종. 저 단어가 어디서 나왔냐면 너네 그 서술형에서 이거 어원 바꾸는 거 나오니까 같이 챙겨. 이게 복종하다. 이 단어 명사형으로 나와.
이 단어 명사형으로 나온 겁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쌤이 내용 한번 해볼 테니까, 내용 한번 해볼 테니까 가볼게요. 그 프리 플레이, 자유놀이라는 거는 자연의 수단입니다. 이거 안 좋네. 의미가 아니라 수단이야. 원롱아, 수단임, S 붙으면 수단이야. 자연의 수단입니다. 아이들에게 알려줘. 뭘 알려주냐면, 걔네들이 뭐하지가 않다. 너 암기지라도 해- 보고 해. 주. 걔네들이 helpless, 무슨 뜻? 무력한. 어. 무력하지 않다는 걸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자연스러운 수단. 그게 바로 뭐다? 자유놀이다. 그러니까 놀이에서 성인이랑 떨어져가지고 아이들은 통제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한다. 그 통제력, 이게 통제죠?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다. 발휘하는 걸 연습할 수 있다. 자, 자유놀이에서 아이들은 어, 스스로 결정을 하고 문제를 풀고 규칙을 만들고 따르고 다른 사람이랑 어울릴 수 있습니다. Get along with, 어울리다. 다른 사람이 어울릴 수 있어요. 어떻게? 동등하게. 뭐 하기보다는 복종하거나 반항적인 아랫사람이라기보다는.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아기 애들이잖아, 애들. 애들은 어른 입장에서 볼 때는 항상 어떤 사람이야? 아랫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애랑 어른이랑 있으면 둘 중에 하나야. 복종하거나 반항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러기보다는 지들끼리 놀면 어? 어떻게 놀 수 있다. 동등한 같은 급에서 놀 수가 있다. 이걸 할 수가 있다. 이런 걸 하면서 통제력을 갖고 통제력 발휘하는 법을 연습을 한다. Understand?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색깔 바꾸는 거 그냥 지저분해서 바꾸는 거니까 의미 없다 그랬어. 지금 바꾸는 건. 자, 액티브. 그러니까 야외 활동에서 아이들은 의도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같은 대상이니까 셀프 붙였죠. 자기 자신에게 뭘 준다? 적당한 양의 두려움을 준다. 우리 할때 적당한 양의 두려움을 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배웁니다. 뭐를 배워? 통제하는 걸 배워. 뭐를? 그들의 신체뿐만 아니라 두려움을 통제하는 걸 배워요. 자유놀이를 하면서. 자, 계속하여 사교적인 놀이에서 아이들은 배워. 뭘 배우냐? 협상하는 걸 배웁니다. 다른 사람이랑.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는 것도 배워. 그리고 관리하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법도 배웁니다. 근데 두려움은 어떤 거냐면 갈등으로부터 생기는 그런 분노를 극복하는 법도 지들이 놀면서 배운다. 지들이 놀면서 배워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지솔 입장하세요. 자, 놀면서 배웁니다. 이거 붙으면 부정으로 해석해야 돼. 이러한 교훈 중에 아무것도, 만약에 너네 서술형에서, 아, 서술형이 있다. 해석해놓고. 이러한 교훈 중에 아무것도 가르치다가 아니라 수동이잖아. 이러한 교훈 중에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다야, none이니까. 배울 수가 없다. 뭐를 통해서는? 언어적 수단을 통해서는 배울 수가 없다고. 통제하는 법, 통제하는 능력, 뭐 분노 통제하는 거 이런 거를 말로는 못 배우고 놀이하면서 배운다. 걔네들은 배울 수 있다. 오직 뭐를 통해서만? 경험을 통해서만. 그리고 그게 바로 자유놀이가 제공하는 것이다. 그래서 아이들이 자유놀이를 하면서 뭘 키운다? 통제력, 통제력을 발휘하는 거. 어? 동등하게 친구들이랑 놀면서. 주제는 자유놀이 하면서 애들이 배우는 거가 주제겠죠. 어법이랑 서술형 쌤이 다시 찝어볼 테니까 에, 봐보세요. 만약에 서술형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여기 these lessons 쌤이 이 교훈들이 뭐냐라고 쓰라고 하면 여러분은 뭘 써야 돼요? 이런 걸 다 쓰는 거야. 그죠? 갈등에서 생기는 분노를 극복하고 관리하는 법, 다른 사람 만족시키는 법, 협상에서 다른 사람이랑 협상하는 법, 이런 거 다 쓰는 거예요. 어, 이런 거 다 쓰면 되는 거고, 어법을 좀 찝어볼 테니까, 어법, 여기서 어법보다 사실 딴 게 낼 게 더 많은데, 어법에서 봐야 될 거를 좀 몇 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거 봐주세요. 자, 이거 왜 쳤냐? have control만 하면 되잖아. do가 나온 이유 뭐야? do는 어법. 동사를 뭐 하려고 나왔다? 강조하려고 나온 거야. 강조하려고 나온 거일 뿐이다. ing 왜 붙었냐? practice가 ing 받아요. to부정사 안 됩니다. to부정사 안 돼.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아이들은 배워요. 스스로 결정하고 문제 풀고 만들고 따르고 어울리는 거. 이거 지금 쌤이 친 거 다 뭐야? 병렬. make랑 다 병렬이에요. 병렬 안 시키면 틀립니다. 병렬 안 시키면 틀려요. 어. 이렇게 챙기시고 이거는 요것도 arise 무슨 뜻이다? 발생하다 이런 건데 arise는 무슨 동사? 자동사. 자동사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바꿉니다. 발생하다. 자동사고 얘랑 헷갈리는 거는 뭐야? arouse. Arouse는 아이씨, 이- 자, 무엇 무엇을 유발하다. 이거는 타동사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두 자리가 달라. 두 개가 달라요. 여기 arise 와야지 arouse 오면 틀립니다. 틀려요. 음, 그리고 수동태 안 됩니다. 자동사니까 당연히 수동태는 안 되는 거야. 당연히 안 되고 이거 사실 어법도 어법이지만 서술형 내고 싶은 포인트가 너무 많은 게 뭐냐면은 일단은 이런 거 내고 싶죠. 아무도 배우지 못한다. 그러면 애들 헷갈리거든요. 이거 막 배우다 learn 써야 되나 막 이러고 앉아있고 수동으로 써야 되고 너무 붙여야 되고 이런 거 those 아까도 했지만 A에게 B를 복용시 A에게 B를 주다 하고 싶다고. rather than 이런 거 하고 싶다고. 못 쓸 거 아니야. 그지? 구문은 있고, 낸 명분은 있고, 내 서술형을 내는 명분 있잖아. 이거 부정, 부정서술 쓸 수 있냐? Those with 구문 쓸 줄 아냐? Rather than 비교해서 쓸 줄 아냐? 명분이 있고, 애들은 잘 모르고, 낼 수 있죠. 어, 이렇게 정리해서 본인이 쌤이랑 수업할 때 하는 거 외에 본인이 이렇게 어휘, 해석, 어법 정리가 가야 됩니다. 엄밀히 따지면 여러분, 그 고등학교에서 범위가 스무 개라는 거는 사실 많은